네, 안녕하세요. 박서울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 신풍역 부근에 왔고요. 매미가 왜 그만 울어, 이 새끼들. 네, 매미가 우는, 더 크게 우네. 네, 매미가 많이 울고 있는 여름입니다. 저는 오늘 그 퇴근길에 좀 재미난 식당을 봐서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어요. 이름이 초밥 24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설마 초밥을 24시간 먹을 수 있는 곳인가 해서 검색을 하고 연락을 드렸더니 그런 곳이더라고요. 그런데 가성비도 좋고 초밥 퀄리티도 괜찮다고 합니다. 신풍역 6번 출구 앞쪽에 있어요. 이쪽에서 이렇게 돌아서 그냥 좀 걸으시면 돼요. 건물 끝자락에 초밥 24라고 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한 1분 정도 걸리네요. 이렇게 내부에 들어왔고요. 여기에 이제 이게 진열이 되어 있어요. 초밥들이. 후토마키도 있고, 이게 어린이 초밥도 있네. 계란이랑 유부 뭐 이렇게 좀 먹기 편한 거. 그리고 새우 좋아하시는 모듬새우 초밥도 있고, 그리고 모듬초밥 11개 9,900원. 저렴해요. 구성은 아직 더 봐야 되겠지만. 그리고 이 오마카세 메뉴가 12개짜리가 13,000원짜리가 있네요. 연어초밥. 연어 광어초밥도 있네. 요즘 또 인기가 많죠, 연어 광어가. 그냥 초밥만 먹기 좀 심심하면은 요 라멘 같은 것도 팔아요. 음료들도 당연히 있습니다. 들어와 보면은 약간 파래요. 파란 느낌이 나는데 역시 그 초밥, 바다를 연상케 하는 인테리어고 쾌적하고 좋습니다. 저 참치마요, 불닭 직화새우, 명란 이거 직화새우, 명란 에그마요 이렇게 3개 주시겠어요?
네. 명란 에그마요, 불닭 직화새우, 참치마요.
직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 미리 전화 드리면은 먹고 싶은 초밥을 만들어 주시는 건가요?
네.
이쪽에 진열되어 있는 상품은 이제 구매해서 포장만 하시는 거고요. 이제 드시고 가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앉아서 주문해 주시면 바로 만들어 드립니다.
그럼 식당 겸, 식당도 되는 겸 이제 포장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죠? 평일 오전 9시부터 저녁 9시까지는 직원분께서 계셔서 좀 원하는 초밥을 요청을 하면은 재료가 소진되지 않는 이상 먹을 수 있고요. 9시 이후에는 24시 맞아요, 사장님?
네, 맞습니다.
24시 드실 수 있어요. 이게 참고할 게 있어요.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리고 초밥 24는 초밥 안에 와사비가 없어요. 그래서 셀프바에 비치된 생와사비를 챙겨서 취향대로 먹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와사비가 있거든요.
이렇게 미니 간장도 있고 종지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그냥 놔주시면.
여기 앉으신 거죠?
아, 네네.
아, 청년초밥.
아, 두 개로 나누시는구나.
24개.
아, 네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요렇게 장국까지 주세요. 제가 이게 시킨 게 청년초밥이라고 해서 25,000원 구성이에요. 그래서 24개가 들어가 있고요. 우선은 가격적으로는 너무 괜찮죠. 아, 뭐부터 먹어야지 고민되네. 제가 그래도 제일 좋아하는 계란초밥부터 먹어야겠죠. 아, 좋다. 단짠의 요 계란 위에 코를 빵 찌르는 와사비와 간장. 어우, 맛있다. 광어 한번 먹어볼까요? 광어? 광어고요. 간장 찍어서. 아, 이렇게 맛있는 초밥 먹으니까 맥주가 생각나네요. 이번에는 연어. 연어 자태 보세요. 이쁜 색감에 얼마나 고소한데, 그죠? 그리고 원래 초밥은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라면서요. 요 생강을 톡톡톡 쳐갖고 이게 발라 먹는 거라면서요. <laughs> 그렇게 말하던데. 아, 이번엔 참치. 아, 달다 정말. 또 이번에는 새우 한번 먹어. 달다, 새우살이 탱탱하고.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기. 이번엔 간장새우. 이거 문어. 아, 이게 문어가 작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막 치사하게 되게 얇게 썰어주는데 그런 데 있잖아요. 얇지도 않아갖고 도톰해갖고 내가 진짜 문어를 먹고 있는다 라는 느낌이 들어요. 막 문어 향, <laughs> 정말 얇으면 문어 향 같은 느낌인데.
마트에서 파는 초밥보다는 빵이라고 해야 되나? 빵? 사리? 샤리? 차리? 라고 해서 빵 자체도 크고 생선도 마트보다 좀 더 큼지막하게 들어가서 이게 뭐 가리비 부페 가면 많이 주는 거. <laughs> 이번에는 <laughs> 저 유부초밥도 좋아하거든요. 뭐 소고기 이렇게 양념 데리야끼 같은 양념 올려주셨어요. 소고기도 엄청 막 완전 바짝 익힌 게 아니네. 완전 바짝 익으면 좀 질길까봐 완벽하게 막 빨갛게 익히진 않았어요. 이건 연어 구운 거, 소고기랑 소스 베이스는 똑같은 것 같아요. 소스 베이스는 다 똑같네요. 아, 너무 빨리 먹었나? <laughs> 초밥은 역시 맛있어. 지금 제가 너무 빨리 먹었어. 이래서 비싼 초밥집 가면 진짜 전 큰일 나요. <laughs> 딱 먹으면서 느껴진 게 뭐냐면은, 우선은 뭐 구성을 보면은 뭐 지느러미나 뱃살 이런 고급 부위는 거의 없어요. 좀 평범한 일반 초밥들이긴 한데 뭐 신선도도 좋고, 아까도 말씀드린 빵이 좀 그래도 있는 편이에요. 뭐 엄청 크진 않지만 생선도 얇게 썰지도 않고 적당한 두께감도 있고 밥 양도 괜찮고. 이제 그런데 이제 조금 걱정되는 건 이 와사비가 아예 없어서 이게 좀 계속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되는 게 번거로울 수도 있는 사람도 계실 것 같고, 아니면 원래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조금 우려가 되는 거고요. 통상적으로 있는 그런 초밥집에서 나오는 그런 퀄리티의 초밥을 24시간 드실 수 있는 게 참 장점인 것 같아요. 뭐 초밥집이 뭐 끝나고 밤에 시켜 먹고 싶어도 이제 새벽에는 안 하는 곳이 그래도 꽤 많잖아요. 특히 번화가 아닌 곳은. 그때 요 초밥24라는 매장이 근처에 있으면은 가서 드셔도 되고, 포장해서 집에서 맥주 한잔 하면서 드시기도 참 좋은 것 같아요. 편의점만 24시간 있는 줄 알았는데 초밥도 24시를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큰 장점 같아요. 아, 이번에는 후토마끼. 와, 크다. 유부, 연어, 광어 들어간 것 같고, 맛살, 계란, 단무지, 오이. 와, 이거 하나 삼각김밥이네요. <laughs> 간이 좀 약하니까 꼭 찍어 드세요. 이게 김밥과 초밥의 만남이잖아요, 이게. <laughs> 누가 만든 건지 참 똑똑해. 와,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밥의 단맛과 생선을 씹으면 또 씹을수록 그 기름짐과 코끝 찡 하는 와사비와 간장, 단짠, 맵단짠이 되네요, 또. 이것도 조화가 너무 좋네요. 아, 진짜 크다. 솔직히 이거 한 번에 먹는 거 대단한 거다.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요. <laughs> 이 후토마키가 있잖아요. 크잖아요. 저는 항상 이거를 나눠서 먹는다는 개념이 없었거든요. 생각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마지막 거 후토마키 뒷부분을 먹으면서 느낀 건데, 이게 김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잖아요. 어떻게 먹어요? 한 입에 못 먹는데, 그러면은 하나씩 뺏어 드시는 건가? 후토마키 어떻게 드시죠? 요즘은 좀 유행이 지나긴 했는데, 이 대왕 유부초밥 이거 엄청 났잖아요, 한때. 그리고 계속 뭐 지속적으로 이제 또 사랑을 받고 있는데, 참치 마요. 정말 참지 마요. <laughs> 제 입안이 태평양이고 참치들이 뛰어놀고 있습니다. <laughs> 음? 이 에그 마요는 아니죠?
명란 직화새우입니다.
그쵸, 직화새우죠.
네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좀 헷갈리셨던 것 같아요. 명란 직화새우. 명란을 먹고 싶었기 때문에. 야, 근데 명란 마요 시리즈 만든 사람들 상 줘야 돼요. 이거는 불닭 직화새우. 겉면을 토치 같은 걸로 살짝 그을려주시긴 했네요. 안 매울 것 같은데? 진짜 불닭 소스 있으신 것 같은데요? <laughs> 진정한 멋진 사람은 머문 자리도 깨끗한 법이시죠. 뭐가 있나? 사장님, 이게 진짜 불닭 소스가 진짜 들어간 거.
네, 진짜
그쵸? 진짜 불닭 소스 맛이 나서, 그쵸? 오늘 딱 적당히 맛있게 먹고 가는 것 같아요. 우선 너무 좋은 거는 편의점처럼 들어와서 먹고 싶은 거 골라갖고 픽업해서 그냥 가도 되고 먹어도 되고, 그리고 원하는 건 있으면 직원분들 계실 때 식당처럼 주문해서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새벽 늦게 일 끝나고 오시는 분들도 참 많잖아요. 그런 분들 집에 가실 때 그 새벽에 들어가서 막 밥해 먹기 귀찮고 편의점 가서 때우는 것보다 정말 맛있는 요 초밥 한 끼 먹을 수 있잖아요. 집에 가다가 픽업해도 되고 드셔서 들어가도 되고, 그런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아, 오늘 입안에서는 입안 태평양 됐다가 막 노르웨이 됐다가 막 즐겁게 먹었습니다. <laughs> 오늘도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요. 그러면은 다음에는 다른 식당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